날씨 좋아, 그지? 근데 넌 뭐 할 거야? 너 먹을 거야? 으앙! 나 진짜 먹을 거야?
그런 걱정.
응, 먹어 치울 거야. 후잉! 하지만 나 생각보다 맛없어. 네 친구들은 맛있던데. 으앙! 나 지금 먹을 거야? 아니, 지금은 배불러서 안 먹을 거야. 야호! 그럼 난 가볼게. 배 꺼지면 잡아먹을 거야. 으앙! 지금 먹어버린다. 후잉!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나 망했어.
윈드님, 다섯 살 아니면 그럼 여섯 살?
왜요? 응. 아니거든?
그러면 애교 부리기 좋은 네 살?
아니거든?
아, 네 살이구나.
어이가 없네?
여태까지 한 살을 더 나이를 많이 쳐줘서 슬펐구나.
야, 미쿡 나이로, 미쿡 나이로 네 살이에요. 왜요? 왜요? 안녕하세요. 미쿡 나이로 네 살입니다. 예, 예, 왜요? 왜요? 미쿡에서는 네 살인데 왜? 저게 무슨 말이야? 편집자에서 좋아하는 만큼은 무슨 말이야? 나 편집자를 좋아하는 만큼이요? 어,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? <laughs> 아, 나 편집자한테 뒤지겠다. 잘못했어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이씨, 큰일 났네. 아, 이게 무의식적인 진담이 나와버렸네. <laughs> 음, 그런 거 좋아해.
주빙님 이 방에 계시니 주빙님 돈에 여기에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얼마든지요. <laughs> 사랑인가?
정보 주빙님은 영상 편집하신다면서 방종하셨는데 여기 계신다.
천원 감사합니다. 다 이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어디 보자 이러면서 보면서 편집할 수 있어요. 영상 편집은. 왜냐면 저희 편집자님도 예, 저 보면서 저 겁내 때리시면서 이제 그 편집하시거든요. <laughs> 아니, 오늘 방송할 때 돈이요. <laughs> 이거 들으면 잠 게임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어떤 거? 아, 잠깐만! 어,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어, 미안해요. 아, 내가, 내가 내 목소리에 당황해서 스킵 눌렀어. 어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어, 미안해. 아, 나도, 나도 모르게.
아, 죄송해요. 아, 나도 모르게, 아니, 나도 모르게 그랬어. 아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아니, 나도, 아, 상상도 못했다가 내 목소리가 나와가지고. 아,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응,
지금 대기순위 몇 명 떠요?
하고 있는데요.
아, 이미 아니에요? 저 접속하고 싶어요.
하세요.
근데 취소할래.
얼마 받았는데?
십만 원.
아, 취소해 빨리 뭐해.
<laughs> 몇 명 될까?
지금 해도 얼마 안 되니까 빨리 취소했다 빨리 하는 게 나을걸?
어, 얼마 안 돼? 진짜? 진짜 얼마 안 돼?
더 늦어진다. 이러다 더 늦어진다.
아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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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<laughs> 얼마 안 된다는 사람 나와봐. 야, 나와봐. 야!
야, 얼마 안 되네. 윈드니 한참대로 생각해봐요. 만 몇천보단 팔천이 낫지. 그래, 안 그래?
앙짱 보고 싶다. <laughs> 어서 더 올라와라. 나 요즘 같이 놀아줄 사람이 없다. <laughs> 보고 싶다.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, 애칭이 필요해. 구름들 내 거야. 그러니까 오늘부터 네 거 해. 뇽. 오천 팔로워 되면 애교폭탄 해주시네. 오천 팔로워 되면 저거 세 번 해준다. 씨. 야, 저 야라고 해도 돼, 저거. 야라고 해도 되랑 해줘, 해줘, 해준다, 내가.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해준다.